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최저시급제가 있습니다. 이에 미치지 못하는 소득을 벌어도 개인회생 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최저시급에도 미치지 못하는 소득이 있는 경우 법원은 추후 소득이 올라갈 수 있을 확률이 많기 때문에 매년 소득신고를 하게 하는 조건부 인가를 합니다. 변제 기간 동안 소득 관리를 할 수 있다면 조건부 인가는 문제되지 않고 소득이 올라간다면 변제금도 올라가는 것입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서울특별시 노원구에서 거주하는 팔십팔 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노원구청, 전북은행, 유에셋 대부 주식회사, 한국장학재단, 우리카드, 현대카드, 현대베리타스 투자 일 호 대부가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육천사백오십사만 오천백칠십칠 원이며 이자 삼백사십칠만 삼천칠백십 원, 합계 육천팔백만 팔천팔백팔십칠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백오십이만 구천백칠십이 원이 있으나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까지 공제가 되어 청산가치에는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자동차의 환가예상액 삼백칠십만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되고 이분 후 청산가치 총 합계가 됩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삼 개월을 근무하고 있었, 있었고 미혼이라 일 인 생계비를 제외하고 서울회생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아버지 소유 주택에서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 있으며 채무 증대 사유로는 무리한 차량 구입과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백오십만 천칠백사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구만 육천육백구십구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사십만 오천오 원을 사십팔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 후 원금 변제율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소득이 백오십만 원 밖에 되지 않아 조건부 인가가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